안녕하세요, 우리 환우 보호자 여러분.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, 어쩌면 우리에게 큰 희망이 될 수도 있는 논문 하나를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. 암을 내 몸 안의 기생충으로 보는 아주 새로운 시각인데요. 이게 왜 중요한지 지금부터 알기 쉽게 풀어드릴게요. 암세포랑 기생충, 진짜 아무 상관 없어 보이잖아요. 그런데 말이죠. 이 둘이 살아남으려고 쓰는 방법이 소름 돋게 비슷하다고 합니다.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가 찾는 새로운 치료의 실마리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. 자, 첫 번째 섹션입니다. 기생충의 탈을 쓴 암. 이 논문의 핵심은 이거예요. 암이 그냥 막 자라는 게 아니라 우리 몸을 숙주 삼아서 아주 영악하게 기생충처럼 행동한다는 거죠. 생각해보면 둘 다 우리 몸 안에서 오랫동안 몇 달, 몇 년씩 버티잖아요. 이 논문은 암세포가 마치 기생충이 수백만 년 동안 갈고 닦은 그 생존 노하우를 그대로 베껴서 쓰고 있는 건 아닐까 하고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.
두 번째, 침투와 확산 전략입니다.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닮았는지, 걔네가 우리 몸을 어떻게 파고들고 퍼져나가는지부터 한번 보죠.
자, 이 그림 한번 보세요. 좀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. 왼쪽이 기생충, 오른쪽이 암세포거든요. 근데 얘네가 조직을 뚫고 자기들만의 영양 공급로, 그러니까 혈관을 만들고 다른 곳으로 이사가는 과정이 정말 판박이라는 걸 보여주는 그림입니다. 보시면요, 둘 다 조직을 녹이는 효소를 뿌려요. 마치 똑같은 만능 열쇠로 문을 따고 들어가는 것처럼요. 그리고 더 신기한 건 둘 다 몸을 아주 유연하게 말랑말랑하게 만들어서 좁은 틈도 슥 비집고 들어간다는 거예요. 양성종양보다 70%나 더 부드럽다니 이게 다 이동하기 쉽게 하려는 전략인 거죠. 세 번째, 면역 체계를 속이는 방법입니다. 아니, 이렇게 대놓고 침입하는데 우리 몸의 군대, 즉 면역 시스템은 대체 뭘 하고 있는 걸까요? 바로 여기서부터 얘네들의 진짜 교활한 수법이 드러납니다. 이 그림이 바로 그 면역 회피 작전 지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왼쪽 기생충, 오른쪽 암세포. 보세요. 둘 다 우리 면역세포를 자기 편으로 만들거나 아예 공격 버튼을 꺼버리는 등 거의 똑같은 방법으로 방어막을 치고 있죠. 여기서 중요한 게 조절 T세포라는 녀석인데요. 원래는 우리 몸이 너무 과하게 반응하지 않도록 말리는 일종의 평화유지군이거든요. 근데 암과 기생충이 바로 이 평화유지군을 구슬려서 우린 공격 대상이 아니야, 오히려 보호해줘 하고 속이려고 합니다. 정말 기가 막히죠? 이게 다가 아닙니다. 면역세포의 공격 중지 신호를 보내는 스위치를 켜기도 하고 겉모습을 바꿔서 못 알아보게 위장하기도 하고 우리 몸의 일부인 척 코스프레까지 합니다. 정말 치밀하죠? 자, 네 번째 섹션입니다. 기생충에 대항하는 무기. 여기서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. 지금까지 암과 기생충이 얼마나 닮았는지 봤잖아요? 그렇다면 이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죠. 어? 그럼 기생충 잡는 약이 암에도 듣는 거 아냐? 바로 이겁니다. 바로 이 약들입니다. 수십 년 동안 기생충 감염 치료에 안전하게 써왔던 우리에게도 꽤 익숙한 구충제들이죠. 우리 환우분들 사이에서는 이미 너무나 잘 알려진 이름들도 보일 겁니다. 바로 이 약들이 암과의 싸움에서 새로운 희망이 될 수 있다는 거죠. 그 중에서도 특히 우리가 주목해야 할 두 가지 계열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펜벤다졸과 메벤다졸이 속한 벤즈이미다졸 계열이고요. 두 번째는 많은 분들이 아시는 이버멕틴이 포함된 매크로사이클릭 락톤 계열입니다. 자, 다섯 번째. 새로운 가능성을 여는 구충제. 그럼 도대체 이 약들이 어떻게 암을 공격할 수 있다는 걸까요? 그 원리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 이 논문의 저자들도 바로 이 점을 강조합니다. 암세포와 기생충이 이렇게나 비슷하다는 걸 알게 된 이상 구충제를 암 치료에 쓰는 건 당연히 시도해봐야 할 새로운 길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. 이건 그냥 재미있는 발견이 아니라 실제 치료로 이어질 수 있는 엄청난 기회라는 뜻입니다. 예를 들어 메벤다졸을 한번 볼까요? 이 약은 한 번에 여러 곳을 동시에 공격하는 아주 스마트한 폭격기 같아요. 첫째, 암세포가 분열하고 성장하는 걸 막고요. 둘째, 암의 생명줄인 혈관이 자라지 못하게 해서 굶겨 죽입니다. 그리고 셋째, 암세포 스스로 자살 버튼을 누르도록 유도하기까지 합니다. 정말 다각적이죠. 그래서 이 연구가 말하는 건 명확합니다. 이 약들은 이미 안전성이 검증되지 않았느냐, 그러니 이걸 암 치료에 쓸 수 있는지 이제는 더 이상 미루지 말고 제대로 된 임상 연구를 해야 한다라는 강력한 촉구인 셈이죠. 자, 이제 마지막 섹션입니다. 희망을 주는 새로운 관점. 이 모든 이야기의 결론은 뭘까요? 암을 기생충으로 보는 이 시각이 우리에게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?
이건 마치 적의 정체를 정확히 알게 된 것과 같아요. 암을 그냥 덩어리로 볼 때와 기생충으로 볼 때는 공략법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. 적의 전략을 파악하니까 그 약점이 비로소 보이는 겁니다. 그리고 그 약점을 공략할 무기가 놀랍게도 바로 옆 동네인 기생충학 분야에 이미 있었던 거고요.
결국 이 논문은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. 기생충과 암이 공유하는 이 비밀스러운 작전 계획을 더 깊이 파고들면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암 치료법을 열 수 있지 않을까? 이건 단순한 학문적 호기심이 아니죠. 암과 힘겹게 싸우고 계신 우리 환우분들과 가족분들께 어쩌면 가장 가까운 곳에 이미 우리가 알고 있던 약에서 새로운 희망을 찾을 수 있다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는 겁니다.